안녕, 계절 브이로그 이효림이에요. 오늘은 네? 나 촬영! 음, 휴지 철학다를 해볼 거예요. 휴지 철학다를 해가지고 꼭 계절이랑 초코한테 먹여주고 볼 거예요. 뭘로 해볼까요? 음, 하트로 해볼게요. 무슨 색? 무슨 맛? 블루베리 맛? 음, 알겠어. 물한테, 물 말고 이걸로 해볼게요. 올리 땡 영에서
버리고 오라니까 쓰레기를 집에까지 갖고 왔어.
뭐 하는 게 이득이고. 이것도 근데 사실 인형계 시리즈예요. 철학다 클레이로 하는, 하는 것도 있을 테니까 추천 많이 해주세요. 여기다가 옮길 건데 초코도 같이 먹어야 되니까 좀 작게 잘라줄 거예요. 어, 자른다고 철학다 아니라고 놀리지 마세요. 저 다 알아요. 놀리고 있는 거 지금. 안 놀리고 있는 분들은 걱정 마세요.
그냥 손으로 뒤져야겠네. 계절이는 몸도 작아가지고 먹는 양도 조금이기 때문에 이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계절아, 와서 맛있게 먹어. 뭐라고 좀 뻑뻑해서 싫다고? 좀 뻑뻑해서 싫다고? 그러면 더 넣어줄게. 잠시만. 그럼 어차피 다 주려고 했었어. 추천 받고요. 그리고 이거 인형기로 들어가고요. 낭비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다시 쓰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이걸로 이렇게 설거지를 할 거예요. <laughs> 잠깐 나 어디 좀 갔다 올게. 응. 아이, 뿌악. 다 먹었어. 알겠어. 잘 가. 여러분 안녕. 이렇게 뭉치고 또 뭉쳐가지고 설거지. 나 거는 내가 처음부터 그런, 그렇게 해줄게. 너는 그런 거 먹으면 그런 거 알레르기 있잖아. 그리고 나 손맛으로 한 거 아니면은 알레르기 증상이 일어나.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준다는 말이야. 알겠어? 초코야, 너 출연 안 한 지 꽤 됐다. 여러분, 초코는 저랑 계절이랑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. 아! 봄이가 안 출연하는 이유! 알려드릴게요. 할머니 집에 갔어요. <laughs> 자, 예, 제가 빵으로 만들어줬어요. 짜잔.
안녕하세요. 제가 키가 커가지고 좀 수그리고 먹을게요. 냠냠. 다 먹었다. 여러분 안녕. 클레이 같아 뭔가. 진작빵 같다. 근데 빵 반죽. 다음에 더 만들면은 낭비가 되니까 여기 있는 거 그, 딴 데다가 두면 안 돼. 여러분 제가 좀 머리 좀 굴려볼게요. 머리야 굴러라 굴러라. 여러분 제가 좀 그거 좀 찾아볼게요. 여러분들 그거 찾아가지고 다시 얘기 드릴게요. 안녕.